오래전 일이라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음 그 이제 그 용산구 쪽에 가면은 아 그전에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전에 네 그 오늘 제가 오늘 너무 이렇게 그 립 오일이라고 해 가지고요. 저는 사실 립스틱이나 그냥 립글로스를 바르면 너무 좀 입술이 건조하더라고요. 그래서 립 오일이라는 제형이 있어서 그거를 되게 좀 잘 쓰고 있거든요. 근데 그 다이소에도 가니까 립 오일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get을 했습니다. 음 잠시만요. 이게 제가 지금 들고 찍고 있어서 바로 요 제품인데요. 네, 잘 보이시나요? 네, 그 베리썸, 어, 베리썸, 어, 글램 립 오일인가? 아마 그 제품일 거예요. 그래서 네, 제가 손을 좀 자유롭지 못한 관계로 일단 저쪽에 좀 두고 이따가 다시 정리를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그 저처럼 좀 이렇게, 어, 눈이 <laughs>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은 요것도 제가 쿠팡에서 구매를 했거든요. 이게 카드형 돋보기예요. 그래서 이제 여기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불도 켜지는 거 되게 좋은 게 있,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좀 쿠팡을 많이 애용하는 편입니다. 네. 아무튼 지금 손이 없어서 지금 좀 저기다가 좀 놨는데 이따가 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다이소, 어, 베리썸 글랩, 글램 립 오일 어, 많이 애용해 주세요. 진짜 좋더라고요. 가격도 되게 저렴해요. 한 오천 원 정도밖에 안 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튼 어, 그래서 이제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서요. 한 삼, 사 년 전에 그 용산구 쪽에 그 효창공원역이라는 역이 있어요. 근데 이제 그, 그 역이 아마 육 호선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이제 그쪽으로 이제 갈 일이 좀 있었어서 좀 어 너무 늦은 시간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. 제 기 좀 오래돼 오래전 일이어서 뭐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한 어 저녁 여덟 시, 아홉 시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 화 거기가 약간 좀 시 그 신설 그러니까 새로 생긴 그런 역이라서 이제 쪼끔 사람이 그렇게 많지를 않거든요. 그러니까 출퇴근 시간에만 좀 사람이 많고 이제 그 외의 시간에는 되게 좀 한산한 그런 분위기예요. 근데 또 그런 데에 비해서 그 역 화장실 안에 들어가시면 엄청 넓어요. 그래서 사실 쪼끔 가끔 이렇게 혼자 이렇게 그 화장실 갈 때 어 약간 쪼끔 '너무 썰렁하다.' 그런 느낌을 이제 받았던 적이 몇 번 있기는 하거든요. 근데 이제 그날따라 아무도 안 계시는 거예요. 그래 갖고 이제 제가 일단 화장실에 가서 어 이제 그 좀 두 번째 칸인가 세 번째 칸에서 이제 그 약간 용무를 보고 있는데 어 작은 거였어요. <laughs> 용무를 보고 있는데 어 갑자기 이렇게 누가 들어오셨나 봐요. 근데 이제 그 어 저기 뭐지? 그러니까 이제 좀 애기가 들어왔는 것 같아요. 애기랑 엄마가 들어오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먼저 애기가 이게 여자 애기였는데 "엄마, 엄마." 이러면서 이렇게 "나 저쪽에 들어가면 돼?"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 갖고 이제 어 그 이제 '애기랑 엄마가 들어왔나 보다.' 그러고 이제 어 저의 그 용모를 보고 이제 밖으로 나와서 그 손을 이렇게 씻고 있었거든요. 예, 근데 이제 그 뭐 화장실에 들어가셨는지 아니면 가셨는지 이제 어 제가 나왔을 때는 이제 아무도 보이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'아 뭐 뭐 다른 사람들은 다 나갔나 보다.' 그러고 이제 손을 막 씻고 있는데 갑자기 맨 끝칸 이렇게 문이 딱 열리면서 그 약간 이제 그 한 어 중년 나이 정도 돼 보이시는 그런 여자분이 이렇게 딱 나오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 나오셔서 이게 뭐 가시고 그런 게 그러니까 손을 뭐 씻으러 오시 오시려고 했는지 내가 그건 모르겠는데 그냥 나오셔서 이렇게 서서 그냥 이렇게 정지를 하셔 가지고 저를 이렇게 빤히 쳐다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'아 혹시 뭐 아까 그 애기 어머니신가?' 그러고 이제 이렇게 있었는데 갑자기 그 여자분이 이렇게 왜 그 이렇게 어 혹시 그 여러분 좀 예전 영화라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강시라고 있어요. 이렇게 강시처럼 이렇게 손을 아니 손을 그렇게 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콩 콩 콩 이렇게 뛰더니 갑자기 그 중년 여성분이 목소리가 그 아까 그 애기 목소리 있잖아요. 그 애기 목소리로 바 바뀌면서 "어 엄마, 엄마 여기 사람 있어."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어 그래서 제가 순간 아 그때는 되게 약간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아 약간 인제 그 좀 지금 생각하니까 살짝 좀 그러네요. 네, 그리고 나서 이제 좀 손을 씻고 밖으로 나왔는데 그 화장실 입구에 약간 좀 이렇게 다른 여자분이 또 동료분이신 것 같 약간 동행분이신 것 같은데 쪽진머리를 하시고 약간 하얀 한복을 입으신 여자분이 이렇게 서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'아 약간 좀 그쪽 계통이시구나.' 이렇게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어 오늘 좀 이렇게 연휴 맞이해서 좀 이렇게 청소하다가 갑자기 급 생각나서 이렇게 올려봅니다. 네, 종종 어 좀 이렇게 영적인 세계, 네, 그런 좀 이렇게 공포썰 이런 거를 좀 저의 경험담 플러스 올려볼 테니까요. 네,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네이버에 동네 일타 강사 비타민C 이렇게 치시면 어 저의 어떤 그 유튜브나 아니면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아니면은 그 네이버 클립 다 보실 수가 있어요. 네, 여러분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네, 저는 또 어 다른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비타민C였습니다. 안녕.